아, 아, 네, 반갑습니다. 스허의주식입니다. 자, 어, 오늘은 그 배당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coughs> 이 배당주라는 것이 요즘에 장이 좋아서 어, 주목을 못 받았는데, 그래도 배당주 같이 안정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배당주에 투자 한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고배당주를 이제 정리를 해서 열 개 정도 뽑아봤고, 그 중에서 탑픽도 성장을 했고요. 이제 기본적인 배당에 대한 개념부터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배당이란 무엇이냐 설명을 드리면, 이제 기업이 돈을 법니다. 그러면 돈이 이익이 남겠죠? 이익을 배당을 할지 그냥 금고에 넣을지, 회사 금고에 넣을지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만 원을 벌었다. 이거를 사천 원은 배당, 육천 원은 금고에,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럼 이 회사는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인 거예요. 내가 번 돈의 사십 퍼센트는 배당을 하고 육십 퍼센트는 회사 금고에 저금을 한 거죠. 이익잉여금으로. 이게 배당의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식을 사게 되면은 그 주식 수에 맞춰서 배당을 받게 됩니다. 한 주당 얼마씩 해가지고. 두 번째, 이 배당에는 세금이 있는데요. 세금이 얼마냐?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써있는 배당 수익률들은 세전 수익률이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배당 수익이 팔 퍼센트가 됐다. 그럼 여기서 곱하기 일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뺀 영 점 팔사육을 곱하면은 이게 실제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세금이 십사 점, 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점, 이 점 알아두시고, 세 번째, 우선주의 개념이 있어요. 우선주. 우선주와 일반 주식. 일단 우선주란 무엇이냐? 간단하게 말해서 배당을 일반 주식보다 우선해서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주라는 것은 뭔 말이냐? 이 배당이라는 개념 자체가 우선주를 먼저 배당해주고 나머지 잔여, 잔여 현금을, 어, 배당한다. 일반 주식에 배당, 이런 개념이에요. 배당이라는 개념 자체가 우선주를 먼저 배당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남는 돈으로 일반 주식에 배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주의 특징이 배당을 더 많이 줍니다. 일반 주식보다. 대신 의결권이 없다. 의결권이란 무엇이냐? 이 주식회사에서 모든 중요한 일들은 주주총회라는 곳에서 결정을 해요. 이 주주총회에서 내가 주식을 얼만큼 가져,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투표의 힘이 세져요. 그러니까 거의 뭐 금권이죠, 금권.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의견을 뭐 훨씬 많이 반영할 수 있겠죠. 근데 일반 주주들은 뭐 끼케야 뭐 대주주의 뭐 백분의 일, 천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식이 별 의미가 없어요, 배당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우선주를 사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선주는 의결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걸 아셨죠? 기업이 돈을 벌고 이익 배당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해서 뭐 사천 원 배당하겠다. 그러면 사천 원 중을, 사천 원을 이제 나눠 갖는 겁니다. 나눠 갖는 거고, 어, 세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고 우선주란 개념이 있는데, 우선주는 일반 주식보다 배당을 많이 준다. 우선해서 많이 준다는 얘기지만 의결권이 없다. 의결권은 주주총회에서 내가 한 표당, 하, 주식 하나당 그 의견을 낼 수 있는 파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히 이렇게 배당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러면 이제 삼 년 동안 배당을 많이 한 진짜 고배당주들만 제가 뽑아봤거든요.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제 top pick 대신증권입니다. 이 주식 설명을 드렸지만 대신증권의 우선주예요. 대신증권이라는 주식이 있고 대신증권 우라는 주식이 또 따로 있는 겁니다. 대신증권 우가 평균 배당 수익률 팔 점 칠구 퍼센트예요. 삼 년간. 근데 올해 증권사 대박 났죠. 증권사 이익 많이 났죠. 대신증권 돈 많이 벌었죠. 그러면 배당도 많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간 배당도 안 했고요. 그러면 대신증권 진짜 온, 이번에 고배당, 진짜 고배당 팔 퍼센트 이상 나올 가능성 충분히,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즘에 이, 그 많이 그 부각이 안 됐어요. 뭐 은행주 이런 것들은 부각이 되는데 진짜 고배당주 팔 퍼센트 이상 주는 이런 대신증권 우는 아직 부각이 안 됐다. 이거 만약에 진짜 내가 배당만 먹, 드시고 싶다 하면은 대신증권 우 강력 추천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증권 우. 물론 차트로는 고점이 맞아요. 차트로는 굉장히 고점이라는 거. 이거 차트 보이시죠? 뭐 거의 신고, 신고가일 거예요. 네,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물론 여기서 볼 때는 아니지만 여기서는 굉장히 신고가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라는 거. 단점은 이제 차트적으로 너무 고점이다. 하지만 배당만 생각하면 상관없습니다. 네. 대신증권우 설명드렸고요. 유아이엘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유아이엘. 솔직히 무슨 종목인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배당은 엄청 많이 줬어요. 삼 년간. 문제가 있어요. 올해 적자가 났습니다. 적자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뭐냐? 상식적으로 이런 작은 회사에서 적자가 나면 배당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데, 배당을 주더라도 규모를 줄일 가능성이 높죠. 왜 굳이 적자를 났는데 배당 많이 줄까요? 이런 생각이 들어서 탑픽에서 일단 제외를 했고요. 적자가 난다 해서 배당을 못 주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재작년에 만 원 벌었고 뭐 이거를 저금을 했어요. 그대로 만 원을 저금하고 작년에 또 이만 원 벌었는데 올해 적자가 삼천 원이 났어요. 그래도 내 금고에 얼마 있어요? 만 칠천 원이 있죠. 그럼 이 중에서 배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금고에 있는 걸 털어가지고 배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적자가 나도 배당을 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유아이엘 같으면 하지만 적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탑픽에서는 제외를 했습니다. 다음은 삼양옵틱스입니다. 삼양옵틱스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이 렌즈 만드는 업체인데 장점은 차트가 굉장히 저점이라는 거. 뭐 거의 뭐 올라가지도 않았죠. 증시는 올라갔는데 이거는 거의 뭐 올라가지도 않은 수준이고, 차트 good, but 문제점이 있습니다. 중간 배당을 했어요. 이 중간 배당인 게 무엇이냐? 보통 연말에 한 번에 많이 하는데 삼양옵틱스는 중간에 배당을 한 겁니다. 백 원인가 아마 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 배당 수익률이라는 것은 중간 배당 플러스 연말의 배당 이거 다 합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중간 배당을 빼면은 수익률이 훨씬 낮아져요. 그래서 이거는 제외를 하셨으면 전 좋겠습니다. 삼양옵틱스 회사는 좋고 차트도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한국기업평가라는 곳이에요. 한국기업평가. 한기평이죠. 한기평. 아, 회사 좋습니다. 회사 좋고 재무 문제 없고, 하지만 but 뭐다? 너무 고점이다. 너무 고점이에요. 너무 고점. 지금 뭐 올해 초에 비해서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이런 무거운 주식이. 무거운, 무겁다고 할 수는 있나? 어쨌든 거래량이 이렇게 없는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물론 배당은 엄청 많이 줍니다. 칠 점 팔일 퍼센트면 굉장히 굉장히 고배당입니다. 하지만 차트적으로 많이 많이 고점이라는 거. 그러니까 대신증권 우랑 삼 년 평균 배당 수익 봤을 때 일 퍼센트 차이 나는데 어떤 게 더 낫겠어요? 대신증권 우가 낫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두산 이우비입니다. 두산 이우비. 요것도 이제 두산의 우선주입니다. 두산이라는 종목의 우선주입니다. 두산은 유명하죠. 배당을 많이 하는 걸로 유명한데, 그러니까 친주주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슈가 많았습니다. 뭐였죠? 두산이 굉장히 재정적으로 어렵다. 하지만 요즘에 어, 구조조정, 뭐 회사도 정리하고 하면서 재무가 많아졌다는 소식이 있죠. 소식이 있고, 그래서 올해도 또 배당을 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올해 적자 가능성이 있다는 거, 적자를 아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에 좀 많이 줬어요. 팔 점 사육 퍼센트 많이 줬, 줬지만 올해도 분명히 많이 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 그리고 두산 뭐 안정적입니다. 솔직히 그냥 부도날 리는 없어요. 문제가 있습니다. 사고 팔기가 어려워요. 이 배당주라는 것이 물론 배당만 먹고 그냥 두셔도 되지만 배당만 먹고 바로 파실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안 좋아요. 왜냐면 지금 그 종가 기준으로 거래량 이천팔백 주예요. 반면 대신증권 이런 주식을 보시면 십사만 주입니다. 물론 가격 차이가 있더라도 굉장히 굉장히 거래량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하루에도 다 팔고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두산 이유비 같은 경우는 하루에 다 팔기 어렵다는 점. 네, 이런 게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종목이에요. 다음에 푸른저축은행. 뭐 이름에 다 나오다시피 저축은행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고배당 칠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적자날 가능성 없고 실적 괜찮습니다. 푸른저축은행. 하지만 차트가 고점이라는 점, 이 점이 좀 걸리고요. 하지만 좋은 기업입니다. 좋은 기업이고 돈도 잘 주고 올해도 문제없이 배당을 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좋은 기업. 다음에 에스에이엠티, 에이엠티, 에스에이엠티, 에스에이엠티라는 종목이고요. 뭐 차트 나쁘지 않고요. 뭐 살짝 고점이지만 나쁘지 않고 적자 가능성 적고요. 중간 배당 실시 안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퍼센트대 굉장히 큰 배당을 하고 있죠. 이것도 그래서 탑픽으로 뽑았고요. 이런 주식의 장점이, 아 그러면 왜 상, 삼 년 평균 배당률이 높은 주식을 사지, 이런 육 퍼센트를 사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주식은 갑자기 많이 줄 수도 있어요. 배당을 막 십 퍼센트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주총에서 결정을 하는 거라서 어떻게 대박 날 줄 몰라요. 그래서 고배당주 펀드라는 게 있는 거고 여러 종목으로 분산을 해놓는 겁니다. 그 대박을 한번 노릴지 아니면 애초에 제일 많이 주는 주식을 살지, 이거는 본인들의 선택일 뿐이에요. 에스엠티는 에스엠티, 뭐 푸른저축은행, 두산 이우비 이런 기업들, 좀 작은 기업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깜짝 배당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이 점 반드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배당주를 투자함에 있어서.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이에요. 쌍용양회, 미래에셋대우, 엔에이치투자증권 우. 이거는 두 개는 그 증권주고요. 뭐 굉장히 고배당이지만 대신증권 우에 비해서 매력도가 떨어진다는 점. 그리고 쌍용양회예요. 대표적인 고배당주입니다. 몇 년 전부터 계속 잘 주고 있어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쌍용양회는, 쌍용양회가 유명해요. 쌍용양회 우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이 종목이 배당을 엄청 많이 줬어요. 막 팔 퍼센트, 막 구 퍼센트 이렇게 줬는데 상폐가 됐습니다. 올해. 올해 상폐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쌍용양회를 사야 되는데 쌍용양회는 그러기에는 배당 수익률이 좀 모자라다. 이게 단점이에요. 이게 단점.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종목은 고배당주에 있어서 뭐 맞, 고배당주는 맞지만 어, 투자 매력도에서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뽑은 종목이 이 초록색으로 된 대신증권 우우, 두산 이우비, 푸른저축은행, 에스에이엠티 요것을 이제 top pick으로 뽑겠고, 진짜 고배당입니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이 주고 또, 어, 상폐될 가능성도 없고 배당 푸근하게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이 배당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배당 기준일이 보통 연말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음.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 십이월 삼십일일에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배당을 준다는 이야기예요. 어? 그러면 배당을 받으려면 십이월 삼십일일에 사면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십이월 삼십일일은 참고로 휴장입니다. 그 주식시장은 어, 그 맨 마지막 날, 그러니까 이제 그 해의 마지막 날은 휴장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은 휴장입니다. 그럼 십이월 삼십일은요? 그럼 십이월 삼십일에 사면 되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왜? 그 주식이라는 거는 그, 그 위탁 제도예요. 그 예탁결제원이라는 곳에서 그 주식을 맡아서 거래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주식을 벌고 주식에서 돈을 뺄 때 아시겠지만 팔자마자 바로 뺄 수가 없어요. 디 플러스 이 이 기간이 있잖아요. 배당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배당 기준일보다 디 플러스 이 전에 사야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삼십 일 날 사신다고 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 전혀 아닙니다. 배당 기준일이 그러면 평일인 십이월 삼십일인데 우리나라는 디 플러스 이 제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여기에서 이를 빼주면 십이월 이십팔일 이때까지는 주식을 사셔야 돼요. 이때 장이 끝나기 전까지 주식을 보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질문, 이십구일 날 팔았어요. 배당 주나요?
네, 줍니다. 배당 줍니다. 대신 이게 있어요. 배당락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배당락이라는 개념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결론적으로는 이십팔 일 장 끝나기 전에 주식을 보유하시면 배당을 받으실 수 있다. 보통 한 삼월달쯤에 나옵니다. 네. 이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십구 일 날 팔면은 배당 줍니다. 이십구 일 날 사면 안 준다. 이십팔 일 전까지 사야 된다. 여기서 또 이제 나오는 게 배당락이라는 개념이에요. 배당락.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뭐냐? 이 배당이라는 게 대충 얼마 받을지 예측이 가잖아요. 그래서 얼마로 딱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배당이 예를 들어서 팔 퍼센트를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배당만큼 주식이 빠져요. 왜냐면 뭐 배당 때문에 산 사람도 있으니까 이 주식이, 주식의 가격이 조금 왜곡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팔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나왔다. 그러면은 배당락으로 인해서 그거 가까운 뭐 칠 퍼센트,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노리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배당락은 언제 걸리겠어요? 당연히 이십구 일 날 걸리게 되겠죠. 배당 기준일이 끝난 이후에 배당락 그러면 이십구 일에 아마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십구 일에 어, 배, 고배당주는 많은 변동이 있을 수 있다. 요거 설명을 드리고요. 하지만 결국엔 배당락이 일어나더라도, 어, 시간이 흐르게 되면 다시 주가 수준을 회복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하지만 그 이십구 일에는 하락이 일어날 수 있다. 요 점을 반드시 알아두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배당의 모든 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배당의 개념을 모르시던 분들도, 어, 요 정도만 알면은 배당에 대해서 다 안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당을 받으시려면 종목을 잘 선정을 하셔서 이십팔 일 장 끝나기 전까지 보유를 하시고, 뭐 이십구 일에 배당락하고 파시던 뭐 나중에 파시던 그거는 본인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배당 우리나라에서 잘 선택하셔서 또 고배당도 투자하실 분들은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